리얼미터입니다. 윤석열 지지율 30.2, 부정평가 66.9입니다. 자, 그리고 여론조사 꽃은요, 전화 면접은 23.8%가 나왔어요. 그리고 부정평가가 74.2가 나왔습니다. 자, 이 부정평가 74.2, 70% 이상의 부정평가는요, 박근혜 탄핵 당시의 여론조사 결과하고 비슷합니다. 잘하고 있다가 적은 것도 중요한데 못한다가 압도적으로 잘 모름이 지금 없어요. 보시면 잘 모름. 보통은 전화 면접에선 잘 모름이 좀 두툼합니다. ARS는 잘 모름이 적은데 전화 면접에는 잘 모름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윤석열이 싫어요라고 다들 얘기하는 겁니다. 못한다. 전화 면접에서 잘 모름이 2%밖에 안 나왔어요. 이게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 이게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ARS에서 29% 그리고 부정평가 70%가 넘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지표로 봐야 되고요. 물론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선거 완패 이후에, 대패 이후에 여론조사에 응답하기 싫겠죠. 기운이 빠지겠지. 하지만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되는 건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여론조사를 보고 언론들이 안심하고 윤석열을 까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윤석열을 욕하고 윤석열을 비난하고 여론조사 결과가 계속 안 나오면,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면 이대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여론의 흐름이 잡힌단 말이죠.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활성화될 수가 없겠죠. 내가 국민의힘 지지자라고 하더라도 여론조사 오면은 그거 응답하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보다는 좀 더 나올 수 있어요. 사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30%는 과학입니다. 진짜 과학이에요. 어느 정도 과학이냐? 조선 총독부를 해체한다. 반대 여론이 30% 나왔다니까요. 조선 총독부 해체하는데도 반대가 30% 나온다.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냐 아니냐 해도 아니다라고 할 사람들 꽤 있을 겁니다. 그것도 잡혀요, 여론에. 그 정도로 이 30%는 과학이거든요. 근데 이게 깨졌다는 게 심각한 건데 부정평가도 크다. 그래서 어쨌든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비활성화됐다고 하지만 이런 여론조사가 발표되는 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결국 탄핵으로 가는 여론의 흐름이 만들어져야 되는 이런 거에 도움이 돼요. 이게 딱 23.8%가 맞냐 안 맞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뭐 정당 지지도 별 의미 없죠. 뭐 딱 붙어 있는 것 같죠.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이거밖에 차이가 안 나? 조국 혁신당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합치면 거의 50% 수준이죠. 48.6%. 여론조사 꽃은 50이 넘어갑니다. 예, 조국 혁신당하고 합치면 50이 넘어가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여론조사. 다음 국회의장 누가 적합하냐? 자, 보시면은 전화 면접은 잘 모르겠다. 42.2%나 나와요. 그래서 ARS 기준으로 본다라는 건데 추미애 45.8, 박지원 9.5, 조정식 5.3, 정성호 4. 몇, 우원식 3. 몇 이렇게 나옵니다. 압도적이죠, 추미애가. 거기다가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는 73.8%가 추미애를 밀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64, 65%가 추미애를 밀고 있어요. 이게 민심이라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압도적으로 추미애인데 적극 지지층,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 그리고 조국 혁신당 지지자들도 압도적으로 추미애가 첫 번째 국회의장이 돼야 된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온 거예요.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조정식 의원이 더 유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늘 그래왔으니까. 그런데 이런 여론조사를 김어준이 발표해 준다라는 게 저는 되게 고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번 총선에서 민심을, 당심을, 당원들의 마음을 거스른 사람들의 결과를 봤잖아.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이런 여론조사가 나오는 걸 보고 눈치를 본다는 거예요. 이걸 바꿀 수 있을 것이냐. 과연 국회의원들의 마음을 여론으로 돌려 세울 수 있을 것이냐. 이건 진짜 저는 큰 시험대라고 봅니다. 엄청난 시험대라고 봐요. 제가 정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추미애가 국회의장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비공개 투표이기도 한데 예전에 민주당이라면 조정식이에요. 예전에 민주당이라면. 하지만 여론조사 꽃에서 추미애를 물어봤고 조정식도 물어봤는데 압도적으로 추미애네? 민심하고 국회의원들 사이의 이 생각하고 이렇게나 차이가 많다? 생각을 바꾸는 국회의원들이 있을 거냐 없을 거냐. 이건 진짜 또 다른 민주당 개혁의 시험대다. 늘 민주당이 답답했었던 이유는 국회의원들 내의 여론과 국민들의 여론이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이제 민주당 의원들은 그게 잘못됐다는 것도 몰라. 그런데 이번 총선에서 민심을 거스렀던 수박들이 싸그리 다 날아가는 걸 보면서 민주당 의원들이 깜짝 놀랐단 말이에요. 등골이 서늘했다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민주당 내 분위기로는 추미애는 아니다라는 분위기가 더 많았다라는 얘기가 솔솔 새어나오고 있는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옴으로써 국회의원들이 생각을 바꿀 것이냐. 아, 민심이 이러면 우리도 생각을 바꿔야 되겠다. 그냥 친소관계로 조정식을 밀어서는 이거 난리 날 수 있겠다. 이게 가능할 거냐. 지금까지의 민주당 그리고 지금까지의 국회의원들의 모습, 역사적인 데이터를 보면 조정식이 된다. 하지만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계속 나옴으로써 이걸 국회의원들의 생각을 바꿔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바꾼다면, 추미애가 국회의장이 된다면 이거는 민주당 개혁이 진짜 많이 일어난 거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커요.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저는 보고, 민주당이 얼마나 개혁될 수 있느냐, 당원들의 민심을 따르는 진짜 민의의 전당으로서의 이 국회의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국회의장 선거에 달려있다라고 봅니다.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조정식 우세, 추미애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민주당 의원들이 늘 그래왔기 때문에. 자, 이재명 대표 연임 주장. 전화 면접은 44.5가 연임해야 된다. 51.7 안 된다. ARS는 53.3, 42.7 반반이죠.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반반인데 중요한 건 민주당 지지자들의 생각이죠. 그래서 요거를 따로 떼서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은 81.7%가 이재명 연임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은 81.8%, 조국혁신당 지지자의 81.8%가 이재명 대표의 연임을 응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국혁신당 지지자들이 이재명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프레임도 이런 결과에서 다 깨지는 거예요. 다 깨지는 겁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재명 지지자들 기반으로 그 지지 세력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과 각을 세우면서 뭔가 정치적인 체급을 올리려고 한다 그러면 조국혁신당 지지 세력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같이 가는 겁니다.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재명과 함께 가라해요. 그리고 민주당이 못하는 것, 이재명 대표가 너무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거를 조국혁신당이 해줘라. 그야말로 별동대 쇄빙선 역할을 해줘라 라는 요구이지 다른 거 없다는 거죠. 여기서부터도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조국혁신당 지지자들과 민주당 지지자들을 갈라치기 하려는 것도 안 먹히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요, 조국혁신당이 이재명 대표와 각을 세우기 시작하면 이 지지율이 쭉쭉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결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재밌는 거 있습니다. 한동훈 차기 당대표, 전체적인 여론조사에서 34.2가 적합하다, 당대표. 그리고 59.8, 60%가 안 된다. 안 된다가 확실히 많죠. 한동훈 차기 당대표 아니다가 확실히 많은데 재밌는 건 이거예요. 어차피 국민의힘의 당원에는요, 당대표는 100% 당원이 뽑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76.4%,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는 76.4%나 한동훈 차기 대표를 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출마하면 된다는 겁니다. 한동훈은 출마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 여론조사를 보고 한동훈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의 20.6, 조국혁신당 지지자들 25.6. 이건 뭐냐? <laughs> 이건 뭐냐? 한동훈 좀 해라! <laughs> 한동훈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에요. 아니, 한동훈 나오면 thank you지 우리야. 한동훈 당대표 하면 좋지. 이런 사람들이 이만큼 있어. 왜냐면 국민의힘은 이재명 연임 7%만 찬성하거든. 7%만. 거의 찬성 안 하고 90%가 반대하고 있는데 한동훈은 민주당 지지자들 20%, 조국혁신당 지지자들 25.6%나 한동훈 당대표 찬성 일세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나와라 나와라 이거지. 제발 좀 나와주세요 한동훈. 한동훈 나와주면 thank you입니다. 예? 한동훈 당대표 진짜 thank you thank you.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고, 국민의힘 76.4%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한다? 당대표 출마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헌을 바꾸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영수회담 핵심 의제 압도적으로 채상병, 채해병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김건희 주가 조작, 그 다음에 민생지원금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지지자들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느냐, 요것도 따로 봅시다. 자, 더불어민주당 채해병 사건, 김건희 특검, 민생지원금인데 국민의힘 지지자들 보세요. <laughs> 채해병 사건 6.5, 김건희는 <laughs> 그리고 민생지원 6.9, 그 다음에 35.8이 뭐냐? 그 외에 다른 거. 그 다음에 32.6 이건 뭐냐? 영수회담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된다. <laughs> 안타깝다, 안타까워 진짜. 안타깝다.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지금 죽을 맛이지. 죽을 맛이야. 안 되죠. 영수회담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아마 하고 계실 건데. 자, 그 다음에 뭐 정진석 비서실장 어떻게 생각하냐? 부적절하지 뭐. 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 예, 뻔한 질문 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론조사를 보니 일단 윤석열의 지지율 상태는 매우 심각합니다. 박근혜 탄핵 때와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추미애 국회의장 이재명 연임. 이거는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이재명 지지자들이 압도적으로 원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과연 이재명 대표가 연임을 하겠다고 할런지, 이재명 대표의 결정에 따라서 되는 거예요. 연임은. 예, 하겠다면 하는 거고 지지자들도 압도적으로 원하고 있으니까 이재명 대표가 연임 한 번 더 합시다. 22대 국회 초반에 확실하게 개혁적으로 뭔가 세게 한번 갑시다 하면은 가는 거고, 너무 힘들다, 그리고 나 없어도 개혁할 수 있다 하면 다른 당대표 뽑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는 다 지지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대로 별 문제 없이 갈 겁니다. 이재명 대표의 결정에 따라서 큰 논란거리가 없어. 하겠다면은 응원하고 쉬시겠다고 해도 응원할 거잖아. 그러니까는 이거는 논란거리가 안 되는데 그만큼 지지하고 있다. 이재명 대표 연임을 원하고 있다. 이것까지는 확인했고요. 추미애 의원의 국회의장은 이 여론조사가 국회의원들의 여론을 바꿀 수 있을 것이냐, 민심이 국회의원들을 뒤흔들 수 있을 것이냐, 요거는 반드시 지켜봐야 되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사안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